기도는 그래서 신앙과 삶에 있어서도 필수적인 과목입니다. 환난이 있으나 없으나 기도는 꼭 해야 됩니다. 기도는 못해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되죠? 저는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됩니까? 하면서 에이, 그러면 생활 속에서라도 생활 속에서라도 그냥 기도할게요 하는데 아닙니다. 기도는 못해도 해야 됩니다. 시간을 그래서 딱 못 박아놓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게 된다. 절대 꼭 해야 된다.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막 쥐어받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 안 하면 내가 넘어지고 꽈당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삼위와 예수님은 영이시잖아요. 우리가 그의 육이 되어 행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육, 나는 예수님의 육, 육이 되어서 행하려면 기도함으로 신령해져야 됩니다. 신령하지 않으면 그의 육이 될 수가 없습니다. 믿습니까? 예수님 얼마나 기도 많이 하셨어요? 진정으로 하셨습니다. 죽는 그 순간까지 기도하셨죠. 땀이 피가 되게 기도하셨다고 그랬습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가치를 온전히 깨닫고 제대로 실천하려면, 이 말씀의 빛을 발하려면 정말로 기도의 능력과 권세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안 되면 하나님 기도 좀 잘 되게 해주세요. 기도 좀 잘하게 해주세요. 그 기도부터 하자는 거예요. 성경 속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 중에 기도와 거리가 먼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 받으려면, 그런 소망과 꿈이 있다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